오늘은 어떤 걸 보여주려고 하냐면요, 여기 침대를 우리가 설치하다 보면 이렇게 기존에 나 있는 전기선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어서 나중에 실제 침대를 설치하고 나면 여기 쓸 수가 없어져요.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쓸 수 있게 옆으로 옮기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요거를 드라이버로 빼내면 전기선이 그 안에 있거든요. 그리고 요 사이에 그 벽 사이로 그 전기선을 연결을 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공간 쪽으로 빼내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다 빼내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어떤 벽이든 보면 이 안에 그 석고나 합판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. 그럼 저 안쪽에 있는 전기선을 그 옆으로 그 이쪽에 구멍을 하나 내서 이렇게 빼내는 거예요. 이쪽으로 좀 빼냈어요. 이 헤드보드를 이쪽 벽에다 박을 거예요. 그러면 아까 그 자리에 딱 있으면 콘센트를 쓸 수가 없죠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콘센트를 쓸 수 있게 이 헤드보드를 벽면에다 박았을 적에 여기 콘센트를 뺄 수 있게 그 작업을 지금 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콘센트가 빠질 위치를 한번 잡아줘야 되겠죠. 침대가 들어가고 이렇게 협탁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 협탁 아래쪽 부분이니까 여기 정도쯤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. 여기 표시를 해놓은 데에다가 이제 두 개 그 통신선하고 다 뺄 거예요. 두 개의 박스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두 개의 선을 나눠야 되겠죠. 대충 한 요 정도 간격이라고 쳤을 때 이 협탁 사이에 들어가야 되겠죠. 그러면 간격이 한 요 정도면 되겠죠? 요 정도 간격. 자, 표시한 대로 이제 저 선을 빼볼게요.
이제 옮겨온 통신선하고 표시를 해주고, 이제부터 이 헤드보드를 이제 벽에다 붙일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 통신선하고 우리 전기 콘센트 선을 다 뽑아놨잖아요. 이제 요거를 벽에다 붙여버리면 아까 우리 구멍 뚫었던 데들은 깔끔하게 이제 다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그러면 벽에다 이제 박아볼게요.
자, 이제 벽에 이 헤드보드를 다 붙였습니다. 이 헤드보드를 붙일 적에는 실리콘으로 그 안에 붙여놓고 실리콘이 다 말라버리면 이제 벽면하고 붙어있기 때문에 떨어지질 않아요. 그리고 요 핀타카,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타카핀은 굉장히 두꺼운데 이건 굉장히 얇죠. 인테리어용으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로 핀타카를 치면 거의 보이질 않아요. 어디에다가 못질 같은 게 되게 보기 싫을 텐데 타카 자국이 전혀 보이질 않아요. 어디에다가 타카를 쳤는지. 인테리어용 핀타카예요, 이게. 이제 요 마무리는 요거를 원래 있던 자리로 이제 붙여놓는 겁니다. 통신선을 연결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피스로 고정만 해주면 끝나요. 간단하죠? 이거만 밀어놓으면 끝나요.
아까 통신선이 이쪽에 있어서 쓸 수가 없었는데 그걸 이렇게 빼서 이제 완전하게 다 빼놨기 때문에 이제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요. 통신선, 전기선을 사용하면서 전혀 위에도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했죠. 간단하죠?